여기를 한번 찍고 있다가 날 올려주면 되지.
이렇게?
여기를 한번 찍었어.
이렇게?
응? <laughs>
<laughs> 아, 깜짝 놀라는 척 너무 티나요.
안녕하세요. 발효식탁 이오입니다. 오늘 음식 소개해드릴게요.
네.
오늘 메인 메뉴는 미트볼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추리알 장조림, 알감자 조림, 건새우가 들어간 우럭국.
우럭이 뭔가요? 아욱국.
우럭이 뭐야?
우럭.
<laughs>
<laughs> 어디 태국에서 오셨나봐요. 사와디카.
장모님이 만들어주신 고구마 단옥 스프,
단옥스프.
그리고 이건 풀, 그리고 이건 명아.
안 물어봤는데요.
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한 맛을 볼 거예요.
먹방인가요? 먹방?
지금 날 찍는 게 아니라 내 배를 찍고 있는데.
<laughs> 배가 궁금해요.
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맛을 볼 거예요.
<laughs>
어떤 맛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밴드의 사진으로는 올리기는 하는데 항상 새로운 걸 시도해야 되니까.
와. 네.
자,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 미트볼을 반으로 쪼개겠습니다. 슈아. <laughs> 죽이죠? 자, 여기 들어간 거는 이제 소고기 간 거랑 돼지고기 간 거, 그리고 양파, 대파, 마늘 이렇게만 들어가 있고, 소스는 수제 소스, 우리 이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수제 소스로 이렇게 버무려서
냄새. 그냥 버무리기만 한 건가요?
졸였어요.
네.
맛을 한번 볼게요.
다 익은 거 맞아요?
다 익었어요.
소스 드릴까요?
아니요, 소스를 이렇게 촥 촥 해서
케첩 같다.
맛을 볼게요. <laughs>
<laughs>
하나만 먹어봐서는 잘 모르겠어.
아까도 먹었잖아요. <laughs>
소스가 정말 맛있어요, 진짜로. 저희가 오죽하면은 소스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말도 했었거든요.
성공!
소스를 사면 고기를 드린다. 그 정도로 소스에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소스는 일단 과일이 안 들어갔는데 과일 맛처럼 이렇게 좀 달콤한 그런 풍미가 좀 느껴지고,
양파청.
양파청을 사용해서 그렇군요.
와인.
아, 와인도 들어갔대요. 이거 먹는다고 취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아이들이 먹어도 좋고요. 그리고 고기가 갈은 고기랑 야채만 넣는데도 되게 부드러워요. 보통 이런 미트볼 잘못 만들면은 고기가 좀 질기거나 퍽퍽하거나 육즙이 다 빠지거나 그런데 촉촉하니 맛있네요. 성공적이었습니다.
나이스.
이상으로 발효식탁 2호였습니다.
끝.